자, 저번 시간에 우리 등차 수열을 배웠었고, 등차 중항 그리고 등차 수열의 합 공식까지 배웠었죠. 맞죠? 어, 등차 수열의 우리 일반항 공식 어떻게 됐었죠? 이라고 한다면 n번째 항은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우리 어떻게 한다? 이 공차라고 하는 일정한 수를 뭐 한다? 그 이 등차 수열은 일정하게 뭐 하는 수열이야? 어떻게 돼서? 그렇지, 더해져서. 맞아요. 더해져서 만들어지는 수열이야. 만약 첫 번째 항이 있으면 n번째 항이 되고 싶어. 중간에 건너가는 그 애들이 몇 번이야? 엔 마이너스 일 번이야. 그래서 여기서 n번째 항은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공차라고 하는 것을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한다. 이걸 좀 생각을 해주시고, 그리고 만약에 세수가 하나, 둘, 셋. 이 세수가 만약에 등차 수열을 이룬다 라고 한다면 여기 가운데 것을 두 번 뭐하면 똑같이 더하면, 그 얘기야 계속. 그쵸? 가운데 것을 두 번 더하면 양옆에 뭐랑 같다? 그렇지, A 더하기 C에 해당되는 합과 같다. 그 얘기야. 가운데 것 두 번 더하면 이라고 그걸 뭐라고 쓰죠? 몇 B? 이비라고 쓰시고 얘가 A 더하기 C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네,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배웠던 게 이런 게 있죠. 등차수열의 합공식이라고 해서 에스엔은 이라고 해서 두 가지를 배웠었어. 공식까지는 좀 외워달라고 했었는데 기억나니? 몇 분의 이분의 n의 a 플러스 l 해서 l이 마지막 항, 이게 첫 항 이렇게 돼 있던 거죠. 그리고 여기 이분의 또 하나 더 n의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d 이렇게 됐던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배웠던 거야. 괜춘. 이십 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여라야. 그럼 그 표현을 어떻게 쓰죠? 첫 번째부터 이십 항까지의 합 몇이라고 써? 에스 이십이라고 쓰는 거지. 자, 우리 에스 이십이라고 하는 그 표현이 뭐야? 여기서의 에스엔은 뭘 말하는 거야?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야? 그, 어? 여기서는 n항까지 합. 그렇죠. 여기는 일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인 겁니다.
자, 그것이라면 에스 이십이 곧 뭐야? 아, 여기는 이십 항까지 합. 어디서? 첫째 항부터. 그러면 갑니다. 자, 이 두 공식 중에서 사실 마지막 항을 여기선 몰라요. 마지막 항이 얼마다라고 나온 게 아니잖아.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얘네들은 A 첫째 항, 여기 D라고 하는 것은 공차. 얘 공차 알죠? 공차 얼마씩 더해지고 있어? 오씩 더해지고 있어. 맞지? 그래서 나는 이 두 번째 공식을 쓸 거야. 괜춘? 그럼 얘는 몇 분의? 이분의 오가 공차야. 그럼 여기다 들어갈 거야? 항수, 개수 몇 개야? 어, 전체 개수 이십 개에다가 첫째 항의 두 배인데 첫째 항이 마 십이래. 두 배하면 얼마야? 마 이십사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얼마? 우리 n이 얼마였어 지금? 이십이었지. 그러니까 십구지. 십구에다가 d가 얼마야? 오잖아. 십구에다 오 곱하니까 얼마야? 땡. 십구에다 오를 곱하는데 왜 사십오야? 다시. 구십오. 구십오! 맞지? 이분의 여기 이십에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얼마야? 칠십일. 맞아? 그러면 여기 여기 계산하니까 십이잖아. 얼마야? 칠백십이 정답이야. 괜춘? 자, 여기는 얘네들 딱 보시는 순간 어때요? 라고 하면 여기는 얘네들은 얘 무슨 수열이라고 문제 나와 있죠. 무슨 수열? 그렇지. 등차 수열 나와 있어. 야, 등차 수열 나와 있고 또 나와 있는 거 봐봐. 첫 항 나와 있고 마지막 항 나와 있어. 첫 항과 마지막 항을 알 때 등차 수열 공식은 더 쉬워요. 이분의 항수, 첫째 항 마지막 항 더 하는 거야. 그럼 이분의 항수가 얼마인지를 구해야 되는데 뭔지 모르는 잠깐 냅두시고 여기와 여기는 들어가는 게 더하면 얼마야? 삼백구십이. 그렇지. 들어가는 거라고. 맞죠? 이분의 어, 이분의 이렇게 크게 쓰고 그리고 여기는 항수 들어갈 자리 그리고 여기는 더하는 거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항수가 이제 계산을 어떻게 하시느냐 이건데, 자, 생각해봐. 얘가 만약에 첫째 항이라고 봤어. 그럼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얘가 몇 번째인지 몰라. 얘를 구하고 싶어. 얘를 n번째 항이라고 둘 거야. 그럼 이것을 쓰는 방법이 뭐야? 마 이를 기준으로 공차가 얼마씩 더해져? 사씩 더해져. 엔 마이너스 일.
이게 n번째 항을 구하는 방법이잖아. 얘랑 얘랑 같다 이렇게 해주면 이게 n번째 항이 되는 거야. 알았죠? 갑니다. 넘겨주면 얼마야? 삼백구십육, 이. 그죠? 얘 넘겨주면 삼백구십육, 이. 얼마다? 사에 대한 이렇게 된다. 그럼 구십구. n은 얼마다? 백 되죠. 백이니까 여기다가 백 집어넣으면 얼마? 백구십육. 그래서 일구육공공 정답이 됩니다. 괜찮? 일 항부터 오 항까지 합이 이십이고 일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 구십이야. 그럼 일 항부터 이, 어, 오 항까지 합, 이거 공식 어떻게 돼? 우리 등차 수열의 합공식 알잖아. 몇 분의? 이분의, 우리 이분의 항수가 다섯 개. 첫째 항. <laughs> 안 해야 되겠다가 아니라 에스엔은 이분의 n에 엔 마이너스 일도 있어. 여기에 D. 근데 여기다가 이에이를 더한다고. 아이고 피곤해 피곤해. 그치? 아유 피곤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봐봐. 야, 이에이가 뭐야? 뭔지 몰라. 그럼 써. 뭐라고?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하니까 여기는 사 항까지 사의 D 이거야. 그리고 나서 얘는 뭐야? 이분의 십의 몇, 몇, 이에이 플러스 몇 D, 구 디. 굳이 뭐 이런 거. 자, 그래서 내가 계산할 거야. 자, 얼마? 사, 팔, 인정? 넘겨준 거잖아. 그럼 구, 열여덟, 인정? 식 몇 개? 두 개. 식 두 개? 아, 문자도 두 개야. 그래, 연립할 거야. 봐봐. 야, 이에이 플러스 몇 D가? 사 D가 팔이야. 여기는 이에이 플러스 몇 D가? 구 D가 열여덟, 십팔이야. 뺄 거야. 빼면 몇 D? 마우 D가 마 십이야. D는 얼마? A는 얼마? 라고 하면 D가 이니까 여기가 팔이야. A는 얼마?
그럼 내가 궁금한 n번째 항, 즉 일반항은 첫째 항을 기준으로 공차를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한다. 이게 되는 겁니다. 괜춘? 이게 되는 거야. 계산하면 에이엔은 이 엔 마이너스 이. 괜찮죠? 자, 생각하세요. 자, 첫째 항이 오십이야. 그리고 공차가 얼마라고? 마삼이야. 야, 그럼 공차가 마삼이면 여기서 삼씩 빼주는 거야. 그럼 생각해봐. 그 다음 얼마? 사십칠 다음. 다음. 이렇게 되는 애들이라고. 선생님, 언제까지 합이 최대가 되는가라고 한다면 선생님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를 더해야 돼요? 라고 하면 이 수가 무슨 수까지 더해야 돼? 어디까지 더해야 얘가 최대가 될까? 어. 자, 잘 봐. 오십, 사십칠, 사십사, 사십일. 점점 숫자가 줄어들고 있어. 줄어들다 못해 얘가 무슨 수도 될까? 음수도 돼. 음수도 더하면은 점점점 숫자가 작아지게 되는 거잖아. 숫자가 최대가 된다는 거는 이 수가 어디까지만 더하는 거야? 양수까지만. 영보다는 크다가 되는 거죠. 영인 순간이 없을 수도 있잖아. 그럼 봐봐. 야, 여기는 영보다 큰 그 n의 최대값을 먼저 찾을 거고요. 잘 봐. 얼마? 어. 뭐? 아, 그거를 이용하는 건 맞아요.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생각하자. 여기는 이거 몇 번째라고 할 거냐면 n번째라고 본다면 오십을 기준으로 마 삼이 공차야. 맞아? 얘를 엔 마이너스 일 번 더한 것이 영보다는 크다라고 하는 것을 만족하는 n의 무슨 값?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이러면 양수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양수가 나올 거 아니야. 계산할게요. 넘겨주면, 나눠주면 십, 육 점 되겠죠. 인정? n이 넘겨주면 n은 몇 번째 항? 십, 어, 칠 항. 십칠 점 얼마만보단 작다니까 십칠 항. 맞아? 그럼 너희 생각하세요. 아, 십칠 항까지의 합이 최대가 될 거야. 너희 궁금한 게 그거야. 몇 항까지의 합이 최대가 되는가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정답은 십칠 항이고 그 다음 그때까지의 합을 구하여라도 문제에서 나왔어. 맞지? 그때까지의 합도 구할 거야. 맞지? 그럼 그때까지 합은 어떻게 구하냐? 야, 십칠 항 어떻게 구해? 십칠 항까지 합 어떻게 구해? 에스 십칠 구해야 돼. 맞아, 아니야? 공식 집어넣어야지. 이분의. 항수가 십칠. 첫째 항이 두 배. 백. 공차. 마삼, 엔 마이너스 일, 십육. 괜춘? 괜춘? 계산한다. 얘 얼마야? 엔 마이너스 일. 얘가 얼마? 사십팔, 오십이. 반띵하면 이십육. 십칠과 이십육을 곱할 거야. 예. 야, 이와 몇 사이에? 십팔 사이에 n개의 수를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알아야 되는 건 여기서의 공차를 뭐라고 했다? D라고 했습니다. 괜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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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야, 여기 있는 이 중간에 있는 얘가 몇 개다? 몇 개? 얘가? 몇 개? 아, 여기 몇 개? 몇 개 넣었다고 했어, 중간에. N개 넣었다고 했어. 그치? 얘 몇 개야? 그렇지. N 플러스 이 개. 왜냐면 중간에 n개를 넣었으면 양 끝에 하나씩 더 있잖아. 그러니까 n 플러스 이 개야. 맞아? 그럼 너희 생각해봐. 이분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수열의 모든 개수가 총합이 백이다. 이거 나와 있거든? 맞죠? 한다. 항수 몇 개야? 중간에 n개 넣었어. 그럼 양 끝에 하나씩 더 있어? 그러면 n 플러스 이 개야. 그래서 n 플러스 이가 되고 여기 있는 첫 항은 이, 맨 마지막 항 십팔. 그래서 이와 십팔을 뭐 한다? 더 한다야. 첫 번째 식 하나 나오죠. 맞아? 또 하나의 식이 더 나옵니다. 야, 또 하나의 식은 뭐야? 잘 봐. 여기는 이를 기준으로 공차를 얘는 한 번 더 했어. 얘는 두 번 더 했어. 얘는 세 번 더 했어. 얘는 몇 번 더 해? n번. 얘는 n 플러스 일 번. 이를 기준으로 공차를 n 플러스 일 번 더했더니 얘가 열여덟, 십팔이 나오는구나. 식 두 개, 문자 두 개 이렇게 연립하시라고.
알았나요? 왜 그런 거냐고? 생각 다시 한다. 봐봐. 여기를 기준으로 공차 한 번 더 했어. 공차 두 번 더 했어. 공차 세 번 더 했어. 공차 얘는 n번 더 했어. 얘는 n 플러스 일 번. 간다. 여기 이십이야. 이십 반띵하면 십. 그러면 십 나누니까 십이야. n은 얼마다? 팔이야. n이 팔이니까. 자, 집어넣는다. 여기 몇 D야? 구 D. 굳이 이런 뭐. 구 D는 넘겨주면 십육. D는 얼마? 구분의 십육. 백오죠. 백오가 칠 곱하기 십, 십오. 자, 백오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백오 다음은 누굴까? 칠 배수. 백십이 다음은 백십구. 이렇게 가는 애들이야, 맞아? 자, 그럼 맨 마지막은 이백 가까이에 누가 있어? 가장 작은 수, 가장 큰 숫자. 맨 마지막 백구십육.
이백십에서
자, 됐어. 자, 봐봐. 야, 이거 보세요. 야, 얘가 몇 곱하기 몇이야? 칠 곱하기 십오지. 얘가 칠 곱하기 십육이지. 칠 곱하기 십칠이지. 쭉쭉쭉 가서 얘는 칠 곱하기 몇이야? 십, 이십, 팔. 되죠? 자, 그럼 너희 생각해. 개수 몇 개야? 땡. 개수. 땡. 열네 개. 왜 열네 개야? 십오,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쭝쭝쭝쭝쭝쭝, 이십팔까지. 열네 개. 우리 이거 개수 세는 법 이렇게 알려줄게요. 자, 잘 들어봐. 자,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백보다는 작은 수라고 했어. 이거 몇 개야? 구십구 개지. 일부터 구십구까지니까 맞죠? 그럼 자, 나 이렇게 결론 지을게. 잘 봐. 정수부터 정수까지인데 등호가 하나만 있어. 그러면 얘는 그냥 빼주는 거야. 맞지? 너희 생각해. 마 십이야. 개수 몇 개? 백십 개. 정수 개수 백십 개. 맞지?
개수 몇 개? 백이 개 빼주는 거라고. 됐어? 그럼 몇 개? 빼고 하나 더 더해야지. 그래서 백삼 개야. 잘 봐. 잘 봐. 내가 이거 왜 설명했냐면, 왜 설명했냐면, 기준은 등호가 양쪽 중에서 하나만 있는 걸로 잡으세요. 그리고 그건 빼주는 거야. 알겠지? 그런데 거기서 등호가 하나 더 붙었다. 그러면 일 더해주고, 등호가 하나 더, 그러니까 양쪽에 다 빠졌다. 빼고, 숫자 빼주고, 일 빼주고. 자, 이거 보세요. 자, 지금 여기 있는 숫자들은 누구야? 십오 있고, 십육 있고, 십칠 있고, 이십팔까지 있어. 그러면 여기 있는 얘는 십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몇보다는 이십팔보다는 작거나 같은 그 수들을 말해. 빼고 일을 더해야지. 그래서 정답은 열네 개. 여긴 열네 개야. 자, 그러면 여기 열네 개를 기준으로 우리는 이거를 싹 다 더할 거야. 싹 간다. 개수가 열네 개인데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니까 이분의 열네 개, 첫째 항, 마지막 항 더하면 돼. 끝. 아셨죠? 계산한다. 간다. 삼백. 이거, 이거 더하면. 더하면 삼백일. 여기가 삼백일인데, 자, 요거 계산하니까 얼마? 칠. 자, 곱할 거야. 얼마야? 정답.